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지난번 영상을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에 미뤄두었던 스터디 플래너를 완성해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간단히 소개를 시작해볼까요? 제가 공부할 때 실제로 사용했었던 플래너 양식을 조금 다듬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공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지만 수능이나 다른 자격증 시험 등 다양한 공부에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먼저 표지입니다. 아까부터 계속 있었는데 어, 표지는 그냥 표지가 없으니까 허전해가지고 대충 만든 거여가지고 어, 그냥 여러분들께서 좋아하는 사진이나 표지로 바꾸셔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바로 다음으로 연간 계획표입니다. 일 년간의 커리큘럼 계획을 세울 수 있는 페이지예요. 어, 여기 상단에는 월, 월을 써주고 좌측에는 과목을 적어서 과목별로 큰 계획을 세워두면은 중간중간에 계획대로 잘 되어가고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길을 잃지 않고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 만년으로 되어 있으니까 시작하는 달에 따라서 어, 자유롭게 활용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작성을 해봤는데요. 여기 위에는 어, 목표나 아니면 좌우명 같은 걸 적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상단에 어, 공시는 보통 칠월부터 한 해의 사이클이 시작돼서 칠월부터 적어줬고, 왼쪽 칸에는 과목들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뭐 칠, 팔월에는 기본 강의를 듣겠다, 구월, 시월에는 기출 일 회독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짜줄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다음으로는 먼슬리, 월간 계획표입니다. 이곳에는 월별로 개강일이나 시험일 등 중요한 일정을 적어두고 월간 계획을 짜볼 수 있어요. 좌측에는 주별로 간단히 목표나 계획을 적어둘 수 있도록 칸을 마련해 놨으니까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위클리, 주간 계획표입니다. 가장 메인인 페이지죠. 어, 저는 이걸 두 가지 종류로 만들었는데, 첫 번째는 제가 전업공시생 시기에 사용했던 방식에 따라 만든 양식이에요. 그때 당시 저에게는 준비 시간이 한 네다섯 달밖에 없어가지고 시간이 굉장히 촉박했어요. 그래서 양을 늘리지 않으려고 기간별로 볼 책이랑 강의를 아예 딱 정해놓는 식으로 계획을 짰어요. 이렇게 지금 사진 띄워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계획을 짰어요. 왼쪽 과목 칸에 써있는 것들이 제가 해야 할 것들의 전부였어요.
이렇게 하니까 여기 써있는 책만 보면 된다라는 생각에 마음이 조금 편해지기도 하고 다른 책들이나 뭐 좋은 강의 이런 거를 기웃기웃거리지 않게 돼서 좋았습니다. 이때는 시간이 없어서 그냥 대충 엑셀로 만들었었는데 이번 기회에 이거를 좀 공부 시간 적는 칸도 넣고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제대로 만들어 봤습니다. 짠! 제가 예시를 한번 작성을 해왔는데요. 위쪽 메모칸에는 개인 일정을 써두거나 아니면 다른 기타 메모사항 기억해야 될 것을 써줄 수 있도록 했고, 어, 이 칸에는 이 주의 목표를 적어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만든 칸이고, 좌측에는 공부할 책이나 강의를 적고 이쪽에 오른쪽에는 계획을 짜줍니다. 그리고 이 계획대로 공부를 한 다음에 다 한 것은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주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체크 표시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못한 것은 이렇게 다음 날로 옮겨주거나 하면서 계획을 짜주시면 되고, 음, 이쪽 공부해야 될 목표는 이 공부할 책이나 강의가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반복이 될 테니까 여기를 복사해서 다음 장에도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면 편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쪽 윗부분에, 음, 그날 공부 시간을 적을 수 있게 했고 디데이를 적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의 총 공부 시간을 여기다가 적을 수 있도록 했으니까, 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이렇게 고정적인 책 이외에 다른 특강 같은 걸 듣게 될 경우에는 그냥 남는 칸에다가 써줬습니다. 당연히 꼭 이렇게 사용해야 될 필요는 없고, 어, 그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유롭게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간별로 계획을 짤 수 있게 한 양식입니다. 저는 오전, 오후, 저녁, 밤으로 나누었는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시간별로 짧게 짧게 목표를 정해서 뭐 점심 먹기 전까지 이거 다 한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하니까 집중력 있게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양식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저는 오전은 점심 먹기 전까지 할 거, 오후는 저녁 먹기 전까지 할 거, 저녁은 저녁 먹고 열 시쯤까지 할 거, 그리고 요거는 자기 전에 할 거 이렇게 나눴는데 어, 여기 안 써지고 그냥 빈칸으로 된 것도 올려놨으니까 편하신 대로 구분하셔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는 보너스 페이지인데요. 모의고사 점수를 기록해 둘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저는 공무원 시험 준비하면서 마지막에는 모의고사를 연습 삼아 본 게 많아서 그거를 여기다 점수를 한번 써서 그 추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만들어 봤고, 음, 이렇게 불필요한 페이지는 삭제를 해서 사용해 주시고 월간이랑 주간 페이지는 복사해서 계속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간단히 소개를 마쳐봤고 사용하실 때는 댓글을 남겨주시니까 너무너무 뿌듯하더라고요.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럼 모두들 잘 사용해 주시길 바라고 열공하세요. 감사합니다.